백이십팔 번 보겠습니다. 복소수 z를 a 더하기 bi라고 두었을 때 어, 등식 이 더하기 i의 z 더하기 삼 i의 z bar는 어떻게 될 것이냐면 이 더하기 i 곱하기 a 더하기 bi 더하기 삼 i 곱하기 a 빼기 bi가 됩니다. 따라서 계산을 해보면 이 에이 빼기 b 더하기 a 더하기 이 비 i 더하기 삼 에이 아이 더하기 삼 비가 됩니다. 그래서 이를 실수부와 허수부로 나누어서 정리를 해보면 이 에이 더하기 이 비 더하기 사 에이 더하기 이 비 i가 되고 이것이 이 더하기 육 아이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a 더하기 b의 값은 일이고 이 에이 더하기 b의 값이 삼임을 알 수가 있는데 이를 연립하면은 우리 a가 이이고 b가 마이너스 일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z의 값은 이 빼기 i가 되겠고요. z, z bar의 값은 사 더하기 일, 오, 이 번이 되겠습니다.